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테니스 forehand 12가지 드릴과 mindset clay court 편을 동영상으로 찍어 보았습니다.
위를 때려야 되네. 아, 위를 때려.
오늘은 센터에서 오른쪽 크로스 코트로만 보내는 forehand 연습을 집중적으로 해봅니다. 첫 번째, 단식 라인 코너 쪽을 공략합니다. 두 번째, 복식 라인 코너 쪽을 공략합니다. 세 번째, 탑스핀 양을 조절해서 볼 스피드의 변화를 늦고 빠르게 바꿔봅니다. 네 번째, 코스 단식 복식 라인을 번갈아 가면서 샷을 해봅니다. 다섯 번째, 오른쪽 뒤꿈치를 들어봅니다. 왼쪽으로 체중 이동을 하기 위함입니다. 여섯 번째, 최대한 네트 가깝게 샷을 해봅니다. 일곱 번째, 중간중간 파트너와 내 자세를 체크, 점검해봅니다.
거의 수평 아니고 약간 밑에 아니고. 밑으로 안 되는 것 같고
여덟 번째, 베이스라인까지 공을 멀리 멀리 보내봅니다. 아홉 번째, 무릎 자세를 낮춰서 샷을 해봅니다. 열 번째, 탑스핀 구간에만 팔꿈치 회전을 최대한 빨리 돌려봅니다. 11번째, 공을 끝까지 쳐다봅니다. 12번째, 라켓이 다운에서 up 방향으로 lagging을 부드럽게 하는 것을 체크합니다. 마지막으로 아무 생각하지 않고 편안하게 샷을 쳐봅니다. 감사합니다.